South로 south로 kiting, south kiting. 본대 south kiting. Crown에 있는 사람 south kiting. 얘네 땡블록 같은데? 아니지, carving 있네. 자, 지연 털어주면서 붙어야 돼. East, east, 오케이, 오케이.
얘네 얘네 박음.
East defense, defense, defense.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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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덮어, 덮어, 덮어. 병신이야. 덮어. North east 덮어. 신발 쓰고 덮어. 이 크라운에 3, 크라운에 2, 크라운에 1.
넘어가고.
지금 crown에 right now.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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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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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North east 덮어. Defense ready 하면 덮어. North east로 강하게, north east로 강하게. 자, 디펜 나오, 디펜 나오, 디펜 나오, 디펜 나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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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주디 깔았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 그가 걸린 거 알아? 봤어. North east로 강하게 와줘. North로 강하게 와줘. North로 3, north로 2, north로 1. Crown right now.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Catch 마무리. 오케이, nice. East로 defense
얘네 머리
얘 턴 보려고 해,
ready.
돌림.
턴 보려고 해, 턴 보려고 해.
오, 머리 돌렸다, 머리 돌렸다.
어.
East, east, east walking 하면서. 자, demon 몇 개 켜줘. Demon north 온다, north 온다.
얘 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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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었어.
헬로. 달프님 heal 좀, 달프님 heal 좀. 달프님 heal 좀. 자, 계속, 계속 push, push, push. 계속 push, push. East로 push. East로, east로 deep하게 신발 쓰고. 3, 2, 1. 지금 crown right now. Keep push, keep push, keep push. Brawling, keep pushing, brawling, keep pushing, brawling. 자, 턴 한 번 더 받아야 돼. 자, 얘네 on이야, 얘네 on이야. 자, 주디 반응해 줄 수 있어. North east로 강화. 자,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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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어우.
아, 크게 터졌는데.
우리 두명 따위.
두배 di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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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잘안 돼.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north로 와봐. 이번에 해줘, 이번에 해줘. 자, crown에 inside 3, 2, 1. 지금 crown에 right now. 오케이, 잘랐다. 이거 아니야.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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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디펜. 계속 keep pushing brawling, keep pushing brawling. 지원해주고 push brawling.
이게 이틀 와요.
자, 아, 좀 털었는데?
헬로님 heal up.
1호점 1호점.
털었어 털었어.
아,
5초전에 털었어 5초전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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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가 먼저야, 우리가 먼저야, 우리가 먼저 간다, 우리가 먼저 간다.
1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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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업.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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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바꿔 갈게, 바꿔 갈게. 애매하다. 얘네 on이다, on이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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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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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디펜, 디펜, 디펜. 오케이, south east, south east, 3, 2, 1, crown right now. 다시 east push. Keep brawling, keep brawling, keep brawling. 자, defense ready, defense ready. 잠깐, 아직 앞에 있는 사람 조심해, 앞에 있는 사람 조심해. 우리 많이 못 들어갔어. 리기어 바로 바로 해줘.
네.
저희들 준비한다 이거.
준비한다. 하트징 오스룬이야. 자, hold, hold. 온다, 온다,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왔다, 앞에 왔다.
박음 얘네 박음 얘네 박음.
앞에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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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자, 지금 신발 쓰고 깊게 east로 깊게 3, 2, 1. 지금 crown right now. 아, crack 맛없었다. 죄송해요. North로 계속 keep pushing 하면서 강하게 해줘. 자, 얘는 defense 턴이야. 얘는 이제 턴이야.
보통 아껴서 cool 맞춰줘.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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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Potion 먹어, potion 먹어. 오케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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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Brawling해. Q brawling해. 덮어 덮어 덮어. 이스트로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노스 이스트로 이스트로 강하게 east로 3 east 2 east 1. 지금 crown right now. 얘네 계속 north야. 무너지게 돼 있어.
얘네 준비한다 이제.
아, regroup 있다 뒤에. 뭐야? 아, mix다 mix다.
Regroup이랑 얘네 같은 예.
자, defense ready, defense ready. Mix야, 그냥 mix야. 어. Defense ready. North로 간다 얘네. 나 주디 있어 이번에.
지금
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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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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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네 가는 아 오케이 나이.
앞에 앞에 앞에. 아, 오케이 오케이. North로 3, north로 2, north로 1. 지금 crown right now. 오케이, 또 잘랐어. 이게 우리 얼마나 빨리 오냐 싸움이야. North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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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west. 자, defense ready 해야 돼. 우리 heavy man 없지? 자, potion 먹어야 돼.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와, 떡티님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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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꺼, demon 꺼, demon 꺼, 제발 demon 꺼. 떡티님 heal up 좀, 떡티님 heal up 좀, 떡티님 heal up 좀. 오케이, inside engage, inside, inside 3, inside 2, inside 1. 지금 crown right now. 자, east로 push, east로 push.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제 대기, 이제 대기. 살짝 퍼지면서 brawling, 퍼지면서 brawling, 퍼지면서 brawling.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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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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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shit.
아, shit. 이거 빼야겠는데? 아, 딜러 몇 명이야? 세 명에.
딜러가 좀 적긴 해요.
아, 씨발. 크라운 봐봐, 크라운 봐봐. 지금 다 어디 있어? 안 보여. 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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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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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롬나인 죽으면 안 돼. Heal 받아야 돼, 제발.
죽어요.
어, 위에 우리 3일이야.
저 지금 죽어요.
받을 수 있어. 자, inside engage 볼게. Inside, inside 3, inside 2, inside 1. 지금 crown right now. 아, 이거 상기해야겠는데, 이거. 자, 우리 이게 언제 와? 자, 곧 오거든. 자, 퍼져, 퍼져, 퍼져.
살았다. 한 명 죽었어, 우리.
아, 씨발. 우리 또 죽었어. 살짝만 퍼지자, 살짝만 퍼지자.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우리 inside 잘 막아줘야 돼. 자, 우리 west로, west로 막을게. West로, west로 3, west 2, west 1.
준비한다.
지금 crown west right now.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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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온다, 온다, 온다. 곧 온다, 곧 온다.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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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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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아따. 아, 밥신이 못 살겠는데 이거? 밥신이 내가 주디 깔았거든 가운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죽었으면 다시
우리 YB야, YB야. 우리 YB야. YB야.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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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run, there run.
멈춰.
존나 따라온다, 존나 따라온다.
아, 헬로님 죽어가지고 무너졌어.